안녕하세요. parksooshin입니다. 이 만년필은 제가 삼십 년 이상 사용한 만년필입니다. 그런데 모든 부품이 처음부터 사용했던 것은 아니고요. 처음부터 사용하던 부분은 펜촉, 피드, 배럴입니다. 그러고 보니 그립과 뚜껑만 새 것입니다. 새 부품이 필요해서 새로 구입한 만년필입니다. 원래 만년필에 사용하던 그립과 뚜껑은 이렇게 헐거움이 있습니다. 저는 이것이 잉크가 빠르게 마르는 원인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. 그러나 정작 새 만년필을 사서 부품을 교체하고 싶다고 생각했던 것은 배럴 때문입니다. 이 원래의 배럴에는 최소 세 개 정도의 균열이 있습니다. 균열이 발생한 후 순간 접착제로 붙여보았으나 소용이 없었습니다. 그래서 가는 구리철선을 감아 사용하기도 하였습니다. 마침 같은 모델로 금속재 배럴을 가진 만년필을 발견하여 구입한 후 사용하던 중 최근 구입한 순간 접착제를 이용하여 균열을 메꾸어 보았는데 단단하게 붙었습니다. 그래서 이 원래의 배럴을 조합하여 사용하고 있습니다. 금속보다 그립감이 좋기 때문입니다. 이 순간 접착제를 이용하여 균열을 메어 사용하는 만년필이 하나 더 있는데요. 이것입니다. 이 만년필은 뚜껑 부분과 클립 부분에 균열이 있었습니다. 이 모델의 만년필 뚜껑 부분에 균열이 자주 생겨 알루미늄으로 만든 모델도 발매한 것으로 알고 있고요. 또 최근 검색해보니 뚜껑 부분을 보완한 새로운 모델도 출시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이 순간 접착제를 이용해 수리한 후 클립 부분이 약간 휘기는 하였지만 견고하게 잘 붙어 있어 지금까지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최근 수리하여 사용하는 만년필에 대한 소개를 하였습니다. 내심 진짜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것은 이 초강력 순간 접착제인데요. 협찬이나 광고 의뢰를 받은 것은 아니고요. 다른 용도로 구매하였으나 만년필 수리에도 유용한 것을 경험하여 소개하게 된 점 알려드리며 영상을 마칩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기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